예, 구독자분께서 줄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줄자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이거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. 뭐 다 있죠. 뭐 이런 줄자도 있고 이런 줄자도 있고 뭐 이런 줄자, 제일 저렴한 줄자, 뭐 이런 줄자도 있습니다. 줄자를 오래 쓰고 잘 쓰는 방법은 따로 없어요. 관리를 잘하면 됩니다. 지금 요게요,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줄자입니다. 가장 저렴한 줄자고 기준은 5.5m 짜리 줄자고요. 이 줄자들이 가장 좋다고 느끼는 차이는 뭐냐면, 장점, 특징은 이렇게 길게 뻗었을 때 이 줄자가 안 부러지면 좋은 거예요. 이래가지고 안 부러지면 좋은 거예요. 지금 140, 150, 자, 160, 160, 160대니까 딱 부러졌거든요. 다른 거 조금 넓은 거 볼까요? 요거 지금 25mm 짜리입니다. 25mm. 보이죠? 25mm 짜리입니다. 이런 거 같은 경우 쫙 뻗어가지고 190, 210, 220, 230, 아, 230 부러지네. 자, 이런 게 이제 좀 차이가 할 수 있고요. 조금 더 좋은 거 볼까요? 이런 거 같은 경우 약간 더 넓죠? 이런 거 약간 더 넓습니다. 이런 딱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딱 자, 잘 갑니다. 쫙 가죠. 한 거의 230, 220대에서 부러집니다. 거의 일반적인 줄자가 그렇고요. 줄자 관리를 잘하는 방법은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쪽 라인에 구리스 같은 것도 발라놔요. 구리스 같은 것도 발라놓고, 일단 젖은 손으로 줄자를 안 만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풀이요, 되게 강알칼리성이거든요. 강알칼리이기 때문에 이 줄자가 풀이 닿으면 금방 산화됩니다. 아무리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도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지금 시중에 쓰고 있는 목장갑, 이제 물이나 풀이 묻어 있는 장갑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금방 산화가 되어 버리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줄자를 쓸 때 이런 장갑, 이제 고무 코팅이 된 장갑을 쓰기 때문에 장갑을 쓰기, 줄자를 자질을 하기 전에 먼저 거품탈 극세사로 이제 물기를 좀 닦고 이렇게 자를 이용하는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의 수명이 좀 긴 편이고요. 이런 것 같은 경우 이제 자의 수명이 거의 다 했다 보시면 됩니다. 안 들어가거든요.
안 들어가거든요. 그죠? 예, 안 들어갑니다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녹이 슬어 있는 부분이 왜 그러냐면 이게 다 이제 풀기운하고 물기운하고 만나가지고 이렇게 산화가 돼서 지금 생긴 거예요. 이런 자는 이제 수명이 다 했죠. 조금만 더 쓰면 또 부러집니다. 그리고 자를 꺾을 때 이렇게 심하게 꺾어 가지고 밟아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쓰지를 못합니다. 이거 같은 경우 딱 뽑아 가지고 보면, 예, 뒤쪽은 좀 깨끗한데 앞쪽은 산화가 많이 돼서 이제 거의 쓸 수가 없죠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줄자를 오래 쓰는 방법은 뭐 제 생각에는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코팅 잘 돼 있는 거, 스텐으로 된 거 이런 거 쓰시고요. 그리고 구리스나 아니면 WD 그런 걸로 조금 먼저 코팅을 좀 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물에 젖은 장갑으로 이렇게 만지는 작업을 되도록이면 덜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줄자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그냥 레이저 하나 사놓으세요. 레이저 하나 사놓고 쓰면 세상 편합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